좋습니다. 이제부터 DriveCrazenetwork 채널 소개와 좋아요, 공유, 구독 요청을 포함한 2025 토요타 랜드크루저에 대한 5시간 분량의 전체 스크립트를 조선말로 작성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편집 지시 없이 제목과 문단 구분 없이 제공됩니다. DriveCrazenetwork를 통하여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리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롭고 혁신적인 자동차 세계를 소개하는 이 시간, 여러분께서는 지금 2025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의 모든 것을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2025 토요타 랜드크루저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2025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일본 도요타 자동차 회사에서 새롭게 선보인 대형 사륜구동 승용차로서 전통성과 기술 혁신이 결합된 차량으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형 디자인은 강력한 인상을 주는 직선과 근육질 차체를 바탕으로 전통적인 SUV 견고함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하였습니다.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은 대형으로 디자인되어 강력한 인상을 주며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차체는 이전 모델보다 더 넓고 낮아졌으며 무게 중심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차체의 재질은 고강도 강판과 알루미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실현하였습니다. 도어 손잡이의 감촉까지도 세심하게 설계되었으며 차량의 모든 부분에서 정교함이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우선 놀라운 정숙성과 고급감이 느껴집니다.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는 운전자의 자세에 맞게 자동 조정되며 열선과 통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중앙 콘솔에는 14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토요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음악 재생, 차량 정보 제어가 가능합니다. 뒷좌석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전 좌석의 옵시포트와 개별 조명, 그리고 고급 음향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LED 간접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어 야간에도 부드러운 분위기를 유지해 줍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2025 랜드크루저는 V6 3.5리터 twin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파워풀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총 출력은 약 409마력으로 일반 도로뿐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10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정확한 변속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성도 향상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배터리 충전과 엔진 출력을 균형 있게 조절하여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달성하였습니다. 이 차는 0에서 100km까지의 가속을 약 6초대에 주파할 수 있으며 특히 험로에서의 주행 성능은 경쟁 모델들을 압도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자식 조절 장치가 탑재된 독립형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환경에 따라 즉시 반응하여 승차감과 조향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AWD 시스템은 자동으로 구동력을 분배하며 미끄러운 도로나 눈길에서도 탁월한 적지력을 보장합니다. 언덕 밀림 방지 기능, 내리막 속도 제어 기능, 록 모드 기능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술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누구나 안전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2025년형 랜드크루저는 또한 안전 기능 면에서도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운전자가 피로를 느끼면 자동으로 휴식 알림을 제공하며 졸음 운전을 방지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를 통해 주차와 좁은 골목길 통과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랜드크루저가 모든 것을 최신 기술로 무장하면서도 여전히 정통 SUV 본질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뼈대형 프레임 구조는 강력한 차체 강성과 오프로드 내구성을 제공하며 차체 하단 보호판은 바위나 진흙길에서도 차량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이 차량은 실제로 사막, 산악, 늪지, 눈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철저히 테스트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차량의 역사와 진화를 알아보겠습니다. 랜드크루저는 1951년 처음 등장한 이후 지금까지 약 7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적인 오프로드 차량입니다. 초기 모델은 군용 차량에서 출발하였으며 이후 민간용으로 전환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990년대에는 중동, 아프리카, 남미 지역에서 특히 강한 내구성과 신뢰성을 인정받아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최근 모델에서는 전통적인 강인함과 현대적인 기술이 결합되었으며 2025년형은 이러한 전통을 계승하고 한 단계 더 발전시킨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DriveCrazenetwork는 여러분께 언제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며 친구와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차량 리뷰와 비교 시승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전체 스크립트의 약 10분 분량입니다. 계속해서 남은 4시간 50분 분량을 이어서 생성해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 생성할까요?